야, 근데 이거 이길 것 같은데?
쌈합 은근슬쩍 지금 얘기하면서
빛이 나를 보호하신다. 싸우리라.
뭐 잘한다고 하나? 씨발 병신. 개 씨병신 개. 광고하려고 하지. 잘하니까 하나?
지켜요 스블람들아.
싸우리라. 싸우리라.
아 몰라 씨, 오래 가자.
우린 싸운다.
야, 이거 뒤가 없다. 은총이 없어갖고. 새겨들어라. 감사합니다.
순간만 감동적이.
야, 이 병신아!
이게 드디어 나오는구나.
키스를 하고 애무를 한다면 병신아. 바로 삽입하면 되냐?
아니!
거야, 그러니까.
아, 하지 말라고요 이런 거. 제발 살려주세요. 아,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. 아, 이거 왜 뽑았어 진효야. 나 진짜 정신이.
빵빵한 여자랑 땀 뻘뻘 흘리면서 끼.
12시까지 산 거 못 봐서 빡종하고 롤 키고 루고라 하면 레전드 기대합니다 쌈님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불자님들 전 불자겜 다 아는데 그중에 그게 캐릭터냐?
아, 뽑았다. 뭐야? 끝났네? 이거 침묵도 없는데? 끝난 거 아니야? 공허군주 나오면 그냥 끝난 거잖아. 모독이 문제가 아니라. 아, 참자. 한 번만 참자.
졸렸었는데 자기 전에 잠실 갔는데 변기 막혔다하. 편의점에 뚫어뻥 팔려나 갑자기 잠이 확 깨네 시발.
기사만 하면 흑마법사 나와. 도적하면 법사 나오고.
꽉 잡아 내려간다.
블리자드 직원분들 보세요. 이게 여러분들의
아, 흑막.
확장팩 8월 14일 시작드련드라. 그리고 채팅창에 얼라이언스 진
인가 뭔가 하는 이상한 마크 보면 개빡쳐서 맨날 인터넷에서 히오스 욕하고 다님 정상임?
TCG 게임이 새로운 바람? 5월 한글화 확정 많이 사랑해주세요. 트다? 트.
바도나, 너만 믿는다. 너가 이 역경을 5번 적응해서 뚫어줘. 저 흑마법사를.
내 변기 막혔다 하. 편의점에 뚫어뻥.
개 씨발년들아, 흑마법사 이 씨발 새끼들아. 기사만 하면 흑마법사 나와.
저 사람 좀 말을 험악하게 하네.
도적하면 법사 나오고.
꽉 잡아 내려간다.
바돈이 나중에 내자. 이거 뚫은 다음에.
용품 스폰 들어오는 방송인데 지네들도 다 생각하고.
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.
아씨.
아하!
배틀넷 타고 오신 분들 물결표 여기 이룩삼은
고 가렌 베껴서 바리안으로 내는 표절기업 거른다.
올해 블리자드가 먼저 만들었는데.
쌈이형 왜 오늘 평소랑 다르게 방송하면서 점잔 떨어? 평소처럼 팬티나 쇄골 노출하고 옷 하나씩 벗방해주라. 아 빨리 지금 급해.
대리도 잘 잡고 팩도 잘 잡는 갓기업 게임하세요. 이렐리아 카이사 너프 좀 부탁드립니다.
정의를 위해.
하스스톤 존망겜 아직도 안 망했냐?
말할 줄 알았으면 지금 방송 돈해보고 실실 쪼개고 있었을 듯.
걱정하지 마.
키코하루.
섹스.
필리포리 선물 뭡니까 뭐예요? 빤스 먹고 소리 역시 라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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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야, 근데 이거 이길 것 같은데?
쌈합 은근슬쩍 RPG근 배그하면서 하다가 잠들어서.
어?
왜? 병신새끼들아.
야이 블리자드 개새끼들아, 한국인이라고 해외대회나 국내대회 중 하나만 고르게 하는 건 너무 노양심 아니냐?
아, 뭐 하는 거야? 아, 나 진짜 집중이 너무 안 돼. 뭐 하시는 거예요?
우리 조투 살려내라. 너무하네 씨발.
야, 이제 센데?
싸미형 싸미형 나 그냥 궁금해서 그러는데 형 지금 롤키면 글자에 하스스톤 대기화면에 올라오는 거야?
아, 왜 나가? 아, 라네사 봐야 되는데.
이런 기회를 놓칠 거야?
<laughs> 아, 너무 아까워. 아, 나 진짜.
빠돈 빠지는 비응신데.
아, 라네사 진짜 오졌는데 방금. 와.